입소하는 지드래곤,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국군양주병원에 입원했던 가수 지드래곤, 본명 권지용 32 지난 29일 퇴원해 부대로 복귀했다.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는 30일 가족을 통해 지드래곤이 어제 퇴원해 강원도 철원사단의 부대로 이동했다고 들었다. 고 밝혔다. 발목 치료를 받던 지드래곤은 부대 의무실에서 재활을 이어갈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지드래곤은 지난 19일부터 국군양주병원 1인실에 입원해 특혜 논란에 휩싸였다. 3월 1일, 4월 3일, 5월 17일, 6월 4일 등 25일간 병가를 사용한 점도 도마 위에 올랐다. mimi@yna.co.kr 2018년 6월 30일 14시 9분 송고.